다음으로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기역이 지금 밑줄 쳐 있죠. 지금 동명사인 거 보이세요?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것은 또한 creates 여러 가지 환경 문제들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 번 기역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 출제 포인트는 동명사가 주어로 오거나 투부정사 또는 that절이 주어로 온다. 그러면 단수동사 쓴다는 거. 동명사 주어 될 수 있죠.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자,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전기를. 그러나 우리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 방식을. 위 the ways 다음에 갑자기 완전 문장이 나왔죠. 그러면 보통은 우리가 관계부사 파트에서 이런 걸 배우죠. 선행사가 the way다. 그럼 누구 쓸 수 없다고 배웠죠? how를 쓸 수 없죠. 그러면 how를 생략했다 보면 될 것 같아요. How we use it. 특히 니은번에 it에다 밑줄 쳤다는 거는 대명사에 밑줄 쳤다. 그러면 수를 빨리 보셔야 합니다. it을 썼다는 거 아마 앞에 에너지 단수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맞습니다. 우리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체 자원 에너지죠. That. 지금 관계사 that이 제가 지금 관계사 that이라고 했는데 이 that은 명사 that은 아니죠. 명사 that은 동격의 that 쓰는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관계대명사 that이죠. 그럼 선행사가 만약에 에너지로 보신다면 is가 맞고요. Alternative sources 보시면은 복수동사 are를 써야겠죠. 하지만 이 뒤에 보시면요. Not as as 뭐만큼 해롭지는 않습니다. 계속 한번 볼게요. Not as as. 자, 해롭지는 않습니다. 바로 환경에 뭐만큼이나. 이 those가 힌트인 것 같아요. 결정적인 힌트는 those입니다. 바로 앞에 나온 복수명사에 sources를 가리키는 것 같아요. 이런 자원들만큼이나. 그 자원 뭔데요? which, 목적격 관계사죠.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자원들만큼이나. 따라서 여기에 those가 복수명사 대신 다 받아주기 때문에 선행사는 에너지가 아니라 alternative sources 이 단어를 봐야겠죠. 따라서 is가 아니라 are를 써야 합니다. 즉, 이 문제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와 선행사의 수일치 문제입니다. 관련해서 몇 가지 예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런 거 잘 나오죠. One of the boys, 소년들 중에 한 명은 누구냐면요. 친절한 소년이에요. 키가 크다. 보통 우리가 one of 복수 명사 같은 경우는 주어로 오면은 단수 동사를 쓰죠. 그래서 지금도 가만히 보시면요. is라고 해서 단수 동사 썼습니다. 하지만 이 문장은 지금 틀린 문장이죠. 그 이유는 이렇게 one of 복수명사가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로 온다.
그때는 요 복수 명사에다 선행사를 일치시킵니다. 따라서 who are를 써야 돼요. 이게 기출이고요. One of 복수 명사가 선행사다. 그러면 복수 명사에다 관계대명사의 동사를 수를 일치시킵니다. 또 다른 예를 보여드릴게요. I like every man and woman이라 할게요. 나는 모든 남자 여자를 좋아합니다. Who 누구냐면요. 투표하는 모든 남자 여자 좋아한다. 자, 요 문장 틀렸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every는 단수명사 단수동사 쓰죠. 선행사가 지금 every man and woman입니다. 그러면 every가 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절 안에 동사도 단수동사 써야 돼요. Votes. 따라서 votes로 고쳐야 합니다. 또한 다른 예를 또 보여드릴게요. I like the books. 나는 그 책들을 좋아한다. Some of which. 그들, 그들 중 몇몇 책, 책은요. 책들은 are expensive. 비싸다. 이런 문장을 체크해볼까요? 어, 이 문장은 먼저 여러분들이 플러스 문장 좀 이해하셔야 돼요. 나는 책들을 좋아한다. 관계대명사는요. 접속사 플러스 명사 역할이 있죠. 따라서 접속사는 and 넣어볼게요. Some은 보통 우리 부분 표시요. 부분 명사라고 하죠. Some of. 자, which 선행사 누구예요, 지금? 바로 books입니다. 특히 부분 표시요. Some 다음에 of 다음에 한정사 나오죠. 그 다음에 복수명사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 표시어 요 문장의 동사는 books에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are expensive죠. 따라서 요 문장을 합친 겁니다. And 그리고 the books를 합친 게 which죠. Are을 썼기 때문에 이 문장은 지금처럼 are를 넣어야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some of which 다음에 is, 단수동사 is인지 복수동사 are인지는 바로 요 선행사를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응용해 볼게요. 나는 좋아합니다. 물을. 자, some 같은 경우는 뭐 물질명사나 불가산명사도 쓸 수 있어요. Some of which is cold라고 할게요. 자, 비슷한 문제예요. 지금 보시면 풀어 써볼게요. 나는 좋아합니다. 그 물을. 그리고 of which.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명사 역할을 한다. And 풀었으면요. Some of the water가 되죠. 물은 셀 수 없죠. 단수동사 씁니다. is cold 이렇게죠. 따라서 some of which 다음에 단수동사 쓴지 복수동사 쓴지 바로 선행사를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는 the water죠.
그리고 이런 거 조심하세요. I like the books. Some of them are expensive. 이런 것도 이제 시험 출제 포인트죠. 이 문장 보시면 맞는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절이 두 개가 있죠. I like the books랑 some of them are expensive. 근데 누가 없습니까? 절이 두 개려면 접속사가 필요하죠. 지금 접속사 역할이 접속사가 없다는 겁니다. 틀렸습니다. 반면에 앞에서는 I like the books, some of which 이 문장이 맞는 이유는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명사 역할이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은 접속사가 포함된 거죠. 따라서 이런 유형의 문제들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